신났어요? 나라 언니랑 유영이 빨리 와.
아, 보기만 해도 추워. 와! 와! 오. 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헬로비너스 생일 축하합니다.
헬로큐피트도 축하해요. 다 같이 불자, 다 같이 불자.
소원 빌어서 눈물이 나네.
노래 좀 꺼주세요.
같이 부를까? 같이 부는 거야. 하나, 둘, 셋.
예. 먹어볼까요?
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우리 항상 같은 곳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. 항상 기다리기만 하는 것 같아 미안하고요. 여름이를 사랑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헬로큐피트. 안녕.
그래서 마지막이라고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 당분간 못 볼 수 있으니까 단체로는 이렇게 인사 직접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 자리까지 또 와줘서 너무 고맙고 무대에 있는 헬로비너스를 볼 수는 없겠지만 당분간 같이 함께하는 모습은 자주 보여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속상해하지 말고 다 지금 마음처럼 똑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라임아 울지 마라.
7년이란 짧고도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저희 헬로비너스 곁에 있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7년 동안 활동한 게 헬로큐피트랑 같이 활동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막 우시는 팬분들도 몇 분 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안 울었으면 좋겠고 저희 있어요. 있고 마지막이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고마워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 너무 행복해요.
저희에게 예쁜 사랑과 그리고 추억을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! <laughs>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같이 걸어온 길 앞으로도 계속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7년이라는 시간이 덕분에 굉장히 짧고 아름답고 행복하게 느껴질 수 있었어요. 너무 고맙고 <laughs> 나중에 각자 자리에서 빛날 때 반드시 하나가 돼서 다시 좋은 모습 보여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고 또 한 명 한 명 많이 응원해주세요. 지금처럼. 너무 고마워요.
7년 동안 7년 동안 좋은 추억을 함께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더 빛날 수 있었고 행복했어요. 그리고 헬로비너스의 팬이 되어줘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아름답습니다.
그렇네요. 되게 아름답네요. 아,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.
누구지 다음?
끝났어요.
어, 진짜?
네.
빠르다. 되게 너무 왜 이렇게 많이 울어요, 여러분? 울지 마요.
그래요. 울지 말아요.
우리가 울었는데 울지 말래.
맞아. 아,
울지 마요, 울지 마. 저희 믿죠, 여러분?
네.
다 할게요, 여러분. 둘, 셋, 지금까지 헬로 비너스!
괜찮아? 이쁘네. 할까? 괜찮아?
간다.
잠깐만. 자,
하나, 둘, 셋.
한 번 더.
사진 보내줘.
이게 내 거야, 유튜브.
너 거야? 아! 레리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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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버.
레리미
야, 이 노래 어떻게 쓸 수가 없어? 레리미 레리미 이거 어때?
레리미
내가 한 거야. 레리미 송.
레리미 레리미 그런 마존 이거 있잖아.
싫어.
아, 그건 별로인 것 같아.
레리미 레리미
짜증나게 하는 거야.
이상한 거 같아. 이상한 거 같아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뭐야, 여기 되게 잘 나온다.
그래, 날 찍어봐.
되게 이뻐. 되게 이뻐. 아, 진짜 이뻐.
천사.
누가?
여보.
내가.
아하. 나란히? 어, 그렇지. 어, 뭐야.
레리미 레리미 레리미.
안녕히 계세요.
지금까지 헬로 비너스! 지금까지
헬로 비너스!
안녕.
안녕.